북한이라는 존재는 중국에게 전략적으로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국 입장에서 볼 때 북한이 어느 정도 그 튼튼하게 자리를 잡고 있다는 것은 미국을 막는, 자유주의의 물결을 막는 굉장히 중요한 방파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중국의 수도인 베이징이 한반도에 대단히 가깝습니다. 그래서 어떤 외교 안보 전문가는 중국이라는 국토를 수탉이라고 본다면 한반도는 그 닭의 목 밑에 있는 칼과 같은 입지를 갖고 있다라고 표현한 적도 있거든요. 만약에 그런데 북한이 너무 약해져서 미국의 영향력이 거기까지 치고 들어온다면 그거는 군사적으로도 그렇고 대한민국의 어떤 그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영향력도 그렇고 중국 공산당에게는 그만큼 불편한 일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때에 따라서 여러 가지 다른 이유들 때문에 북한과의 관계가 소원해졌던 그동안에도 북한에 대한 지원을 완전히 끊은 적은 없습니다. 정말 중국이 마음을 먹으면 북한을 말려 죽일 수 있죠. 그러나 한 번도 그렇게 한 적은 없습니다.
그럼 반대로 미국의 시각에서 한국은 중국이 생각하는 북한만큼이나 중요한 나라인가?
정말 중국의 우산 아래로 들어가서 중국처럼 살고 싶은 거야? 라고 묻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은 사실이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대한민국의 입지가 중국의 군사력이 서태평양 지역으로 투사되는 것을 막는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는 것은 사실이나 미국이 그렇다고 해서 한반도에서 벗어나서 군사력을 행사하지 못하느냐, 그렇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마음에 안 들어도 미국이 전력을 빼지 못할 거야 라고 자신 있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으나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자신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